그 소녀가 정확히 맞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지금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구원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정확하게 맞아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바울이 괴롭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굉장히 괴로워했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 속에서는 이미 그 영이 어떤 영인지를 분별해냈어요. 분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걸 알아요. 말은 옳아요. 말은 맞아요. 그런데 그 영이 그 영이 하나님의 영이 아닌 그 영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았다는 얘기예요. 성령께서 불편하신 거예요. 무당집에서 무당이 옳은 말 했다고 신령하다고 쫓아갈 일이 아니에요. 그 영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살펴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어요. 분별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녀가 말한 것은 상당히 좋은 말이었어요. 그런데 점치는 영이 했다 이거예요. 영 자체가 다른 거예요. 다른 영도 알 수 있죠. 나에 대해서 영적인 상태를 말한다고 해서 다 성령은 아니라는 거예요.